한글과 컴퓨터의 주가가 오늘 최고가 또 갱신을 해줬습니다. 35,900원, 그리고 윗꼬리 살짝 그려주면서 5% 상승으로 마감을 보여줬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그리고 이 AI 관련주들이 전체적으로 다 같이 크게 올라와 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한글과 컴퓨터 한컴은 아직까지도 훨씬 더 올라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소식들, 내용들이 있는데 이번 영상에서 같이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지금 현재 이 차트 수급을 봤을 때 현재 세력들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으면서 우리 주주분들 앞으로 어떻게 전망하시면 되는지까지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평생투자 길잡이 남프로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한컴은 여러분들 지금 현재 추세 자체를 아주 가파르게 추세를 그리고 있습니다. 거래대금도 상당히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이 구간 자체가 여러분들 어떤 특별한 재료 노출 없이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한글과 컴퓨터는 사실 이재명 정부 들어서서 AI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 수혜주로서 올라가는 상황인데 제대로 된 재료가 나오지 않는 이유는 결국에는 세력들이 아직까지 주가를 점진적으로 올리는 그 과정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훨씬 더 주가를 크게 올린 뒤에 높은 가격대에서 개인들에게 물량을 넘기는 패턴이 나오게 되겠죠. 특히 지금 현재 매물대 구간을 보시면 아래 구간의 매물대 상당히 길게 형성되어 있지만 윗구간 매물대는 아직까지 미미한 수준입니다. 뭐냐? 아직까지 물량이 무겁지 않다. 한글과 컴퓨터는 계속 올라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한컴 관련된 정말 중요한 내용들 제가 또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저희 채널 처음 오신 분들 위해서 제가 안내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한글과 컴퓨터는 우리 구독자분들 이미 이때 지점에서 매수로 진입을 하고 크게 수익 보고 계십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한글과 컴퓨터 이미 5월 27일 날 매수 타점이 나갔어요. 5월 27일에 매수 가격 22,000원에서 24,000원, 그리고 세력의 매집 포착 AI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로서 강한 상승이 기대가 된다 타점 안내 드렸습니다. 5월 27일에 22,000원 지점이 여러분들 어디입니까? 정확히 보시면 자, 여기죠. 5월 27일에 22,000원, 24,000원 지점 바로 이때 구간에서 타점 매수 안내 드렸고, 지금 현재 주가는 어디까지 올라와 줬습니까? 35,900원까지 강력하게 올라와 주면서 지금 벌써 60% 이상의 수익을 다들 달성하고 계십니다. 축하드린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지금 한글과 컴퓨터 아직 이런 매수 못 잡았다 하시는 분들, 지금 아직 수익이 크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계속 한글과 컴퓨터 이 텔레그램 방에서 추가적인 매수 타점 그리고 비중 어디서 줄이시면 되시는지 매도 타점까지 안내를 계속 해드리고 있습니다. 큰 수익 실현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니까 필요하신 분들 무료 입장 가능하세요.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제 개인 번호 010-7668-3753번으로 저한테 문자로 입장이라고 딱 한 통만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텔레그램방 무료 입장 안내 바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주시는 시간은 24시간 언제든지 괜찮습니다. 제가 나중에라도 확인해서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자, 이 번호 입력이 조금 불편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 유튜브 영상 댓글에 제가 간편 문자 전송 링크를 올려드렸습니다. 이 링크를 눌러보시면 따로 번호 입력 없이 바로 무료 입장 신청 가능하시니까 꼭 참고로 한번 해보시고요. 지금 한글과컴퓨터 관련해서 새로운 타점 시그널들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이때 지점에서 정확히 매수 잡아드렸던 것처럼 또 매도 타점, 추가 매수 타점까지 계속해서 안내해 드릴 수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지금 새로 크게 급등을 준비하고 있는 새로운 종목까지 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이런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부담 없이 문자 신청 주시면 되세요. 자, 한글과 컴퓨터는 지금 말씀드린 대로 제대로 재료가 터지지 않았습니다. 지금 현재 글로벌 증시 전체를 뒤흔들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 테마주, 우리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전체에서 관련주들이 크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국산 AI 학습 데이터, 그러니까 정부 그리고 민관 협력 다 같이 함께 이 국산 AI를 만들기 위한 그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AI와 코인이 같이 가고 있는 거예요. 직접적인 연관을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한글과 컴퓨터가 여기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냐가 또 중요한데요. 자, 정부 24에도 쓰이는 전자문서 업체 한컴이 인수를 했었다. 이게 여러분들 2024년 1월 뉴스입니다. 클립소프트를 인수를 했는데 이미 24년 1월부터 디지털 데이터 선도 기업이 목표다. 디지털 데이터 무슨 말입니까? 지금 현재 AI 학습을 위한 데이터, 코인 보안을 위한 데이터, 정부 차원에서 쓰이고 있는 이 전자문서 관련해서 공급을 할 수 있는 기업이 한컴인 만큼 앞으로 계속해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겠죠. 여러 가지 사업이 진행되고 투자비를 받게 되면서 실적이 크게 올라갈 수 있게 됩니다. 자, 심지어 지금 이런 뉴스들 나오고 있죠. 한글과 컴퓨터 공공 초거대 AI 사업에 연이어 수주하며 성장 가속을 보여주고 있다. 공공 초거대 AI 사업. 자, 초거대입니다, 여러분들. 그야말로 어마어마한 대규모의 사업을 연이어 수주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컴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겠죠. 자, 한컴은 행안부 대상으로 이 삼성 SDS 컨소시엄에서 자사의 핵심 AI 솔루션을 공급을 합니다. 자, 오늘 삼성 SDS가 급등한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당연히 관련 주인 한컴이 올라갈 수밖에 없겠고요. 올해 벌써 세 번째 공공 AI 사업 성과를 수주를 받았다. 앞으로 계속해서 여러 가지 대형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게 되는 만큼 주가는 크게 올라갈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런 재료들이 아직 확실하게 시장에서 제대로 노출이 되지 않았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이 구간은 여전히 어떻다? 여전히 세력들이 모아나가고 있는 상황, 주가를 점진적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 제대로 터뜨리지 못한 상황이다라고 강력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구간 우리 주주분들 뭐 단기 고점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으신데 중요한 건 뭐냐? 앞으로입니다. 앞으로 주가가 크게 올라가는 상황에서도 이 흔들기는 엄청 클 수가 있어요. 지금 이런 주식들은 여러분들 주가가 단기적으로 크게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타점 만약에 잘못 잡으시면요, 여러분들이 올라가는 주식을 투자했음에도 불구하고 큰 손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 만큼 이 타점을 잡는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제가 이미 한컴은 지금 이 구간에서 정확히 매수 타점 안내해드리고 수익 실현시켜드렸던 만큼 또 새로운 비중 줄이는 타점, 눌림목 매수 타점 또 계속 잡아드립니다. 말씀드렸던 대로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에서 우리 구독자분들, 개인 투자자분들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이제 손실이 아니라 진짜 올라가는 수익, 올라가는 자리 잡아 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있고요. 지금 이미 많은 분들이 입장 신청 주시고 계십니다. 아직 입장 안 하신 분들 부담 없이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010-7668-3753번으로 입장이라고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입장 안내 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한컴은 세력들도 보시는 것처럼 기관계에서 강한 매수 여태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한 달간 큰 순매수를 보여주고 있고 오히려 개인과 외국인, 개인이 특히 많이 팔고 있죠. 외국인들은 거의 보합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인이 한 달 동안 많이 팔았다라는 것 자체, 그리고 기관계가 주가를 올리고 있다라는 부분 보셨을 때 어떻습니까? 개인들은 주가가 올랐기 때문에 여기서 매도를 한 거고요. 이 세력들은, 개인들은, 아니죠, 기관들은 훨씬 더 주가가 올라갈 수 있으니까 계속해서 매수를 진행을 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다. 하지만 흔들기는 커질 수 있으니까 타점 대응 잘 하셔라. 이렇게 정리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한글과컴퓨터 계속해서 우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보실 수 있도록 중요한 내용들, 뉴스들 정리해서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